예, 몸을 충분히 풀어줍니다. 깊은 후굴에 들어갈 거기 때문에 이 앞에 웜업을 충분히 하신 다음에 진행하세요. 예, 몸을 충분히 푸신 다음에 매트 살짝 앞쪽으로 나오셔서 골반 너비보다는 무릎이 넓어지지 않도록, 좁을수록 좋지만 무릎이 너무 넓지 않은 상태에서 우스트라사나 준비할 거예요. 자, 화면도 있고 제 목소리도 있지만 여러분 몸 상태에 맞춰서 항상 수련하십니다. 마시는 호흡에 가슴을 위로 볼록하게, 내쉬는 호흡에 골반을 앞으로 쭉 미세요. 우스트라사나를 하실 때는 흉추와 골반을 다 사용하셔야 됩니다. 그래서 흉추를 위로 앞으로, 골반도 앞으로 계속 밀어낸 힘을 주시고 장요근, 대퇴직근을 쭉 펴주시면서 내 골반이 무릎보다 앞으로 나갈 수 있도록 천천히 천천히 호흡하시면서 준비가 되시면 손을 하나씩 하나씩 뒤로 보내서 뒤꿈치 터치 혹은 잡으시고 마시고 내쉬면서 골반을 한 번 더 앞으로 밀어내셨다가 고개를 툭 떨구세요. 그래서 경추까지 좀 유연해질 수 있도록. 자, 자세가 이제 완성이 되셨으면 천천히 호흡하시면서 호흡이 가파라지지 않도록 숨을 잘 골라줍니다. 입은 다무세요. 앙 다물지 마시고 입은 다무시되 치아는 살짝 떨어져 있는 상태에서 혀는 입끝 천장 쪽으로, 위천장 쪽에 살짝 닿아 있게 만들어 놓으셔서 입속을 항상 촉촉하게 유지시켜 주셔야 숨이 끊기지 않고 좀 깊게 나아갈 수 있습니다. 입을 열게 되면 입속이 마르게 되고 그러면 숨이 가팔라지기 쉽고, 그래서 요가에서는 항상 입을 다문 상태에서 코로만 호흡합니다. 유지 시간이 조금 있어요. 유지가 좀 힘드신 분들은 언제든지 자세에서 빠져나왔다가 쉬셔도 되고 다시 도전하셔도 되는데, 이 후굴 자세에서 빠져나오실 때는 한 번에 올라오시면 안 되고 허리에 손을 받치셔서 조심조심 천천히 올라오도록 합니다. 마시고 내쉬면서 내 몸을 바라보시고, 부동 자세이지만 본인만 아는 미세한 움직임이 있어요. 그래서 자세를 조금 조금 더 다듬어 가봅니다.
골반도 계속 밀어내시고 허벅지 안쪽 조금 조이는 힘도 줘보시고 엉덩이 근육도 줬다 풀었다 한번 해보시고 팔꿈치를 한번 조이시면서 흉추를 한번 길게 위쪽으로 밀어 올려보셨다가 살짝 힘을 풀어 놓으셨다가 숨이 깊게 들고 나갈 수 있는 숨구멍을 만들어 놓으시면서 조금만 더 유지하겠습니다. 천천히 천천히 호흡하세요. 고요함 속에서 평안을 찾으시고 명상하듯이 자, 이제 손을 가슴 앞에 하나씩 하나씩 합장. 체중을 다리 쪽으로 조금 더 실으시고 합장된 손을 이마로 가져가 봅니다. 팔꿈치가 너무 벌어지지 않게 하시면서 쭉 뻗어보세요. 팔꿈치 쭉 뻗으면서 손을 이제 양옆으로 나누어서 손 꺾어서 바닥을 살짝 터치하고 올라오실 거예요. 자, 계속 계속 한 번 더 터치하고 올라오시고 또 한 번 더 터치하고 올라오시고 한 번 더. 자, 이제 마지막 카포타 안 들어갑니다. 카포타 아니에요. 자, 카포타B 잠깐 지나서 오른발 왼발 하나씩 하나씩 빼보세요. 앞으로. 예, 우르드바다누라사나 바로 연결하겠습니다. 몸 앞뒤로 길게 열어주시고 오금을 쫙쫙 펴주시면서 여유 되시는 만큼 손, 발 앞뒤로 하나하나 걸어가서 손발 사이 간격을 좁혀보세요. 천천히 올라오시는데 네, 제가 힘이 빠져서 튕겼네요. 예, 여유 되시는 분 drop back come up.